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주론 36번째 시간, 기해일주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의 한 편을 소개합니다. 꿀을 얻으려면 벌통을 걷어차지 마라는 주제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비판하기보다는 잘못할 수밖에 없었던 환경과 대상을 비난하는 데 익숙하다는 것입니다. 이 비난은 자신을 방어적으로 만들고 정당화하는 것이 상대에게 상처를 입히고 결국은 자존감을 훼손하며 적개심을 불러일으키는 위험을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난은 마치 전서구와 같아서 항상 자신에게 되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비난으로 인해서 소설가 토머스 하디는 펜을 버렸고 시인 토머스 채터지는 자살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한 성공한 정치인인 벤자민 프랭클린에게 성공의 비결을 묻자 저는 누구도 험담하지 않습니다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비난은 꿀을 얻을 수 있는 벌통을 걷어차는 행위입니다. 비난 대신에 용서하고 이해하는 노력이 우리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러면 기해일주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해일주를 구성하는 천간의 기토는 오행으로 음토에 속하고 물상으로는 문전옥답, 생산성이 높은 땅, 집터, 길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기토는 생산적이고 현실적이며 치밀하게 실속을 챙기면서도 중재적인 역할을 하고 또 이기성을 갖는 것도 기토가 가지는 특성입니다. 지지 해수는 오행으로 양수에 속하고 해수는 모여들어서 섞여 있는 물로 저장된 정보의 의미와 지혜, 포용, 통찰과 예지가 해수를 대표하는 특성이 될 것입니다. 기해일주의 십성의 구성을 보면 해수는 양수이고 기토는 음토로 음토가 양수를 제어하는 정재의 구성입니다. 해수의 십이운성과 신살은 해수는 기토의 태지이며 목의 생지이고 신살로는 지살에 해당합니다.
해수의 지장간에는 무토와 갑목과 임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씨앗인 임수를 저장하고 새로운 순환인 갑목을 준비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기해일주의 조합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한난조습의 구성을 보면 습한 해수와 습한 기토의 조합으로 과한 습과 습의 섞임으로 왜곡을 방지하는 습의 조절이 필요한 구성입니다. 에너지 작용을 보면 토극수로 기토가 해수를 제어하는 모양새이지만 습한 기토가 해수의 흐름에 쏠리지 않도록 목과 화로 습을 조절하는 작용이 필요합니다. 십성의 구성으로 보면 습한 기토가 정재인 해수의 상황에 현실적 쏠림이 작용할 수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목 관성과 화 인성으로 기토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해일주는 과한 습이 섞이는 왜곡을 방지할 목과 화의 조절로 생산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한 일주입니다. 그러면 기해일주에게 필요한 오행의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해일주는 습과 습의 조합으로 과한 습이 만들어낼 왜곡을 조절할 목과 화가 필요한 오행입니다. 천간으로는 기토에게 에너지를 주고 습을 조절하는 병화, 지지로는 해수를 조절하여 수를 소통하는 인목이 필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러한 요소로 사주의 원국을 구성하거나 운에서 이러한 기운이 들어올 때 기해일주는 생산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일주가 될 것입니다. 기해일주에게 좋은 조합의 구성을 정리해보면 천간 병화는 인성이고 지지 인목은 관성으로 기해일주는 인성과 관성을 갖춤으로써 인성의 에너지로 기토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인목 관성으로 가치를 구현할 수 있는 안정된 생산 기반을 갖추는 일주가 되는 것입니다. 일주론 36번째 시간 기해일주를 공부하였습니다.
우리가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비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을 때는 사람이 논리적 동물이 아니라는 점을 마음에 새겨두는 것입니다. 사람은 저마다의 편견을 가지고 있고 자부심과 허영으로 움직이는 감정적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비판은 위험한 불꽃을 튀게 하고 자부심이라는 화약을 폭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좋은 인간관계를 만드는 기본은 사람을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불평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은 경자일주 이야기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